자, 요거는 다슬기 포집통을 만들기 위해서 어, 철사로 힘살을 만드는 중이에요. 힘살. 힘살을 어, 일정한 간격으로 해가지고 네 개 정도 넣으면은 한 삼백 밀리미터, 사백 밀리미터 그 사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그래 삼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꼬리 힘살을 만들 거거든요. 일 차 어, 힘살. 이제 일 차 힘살은 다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네 개. 그래서 다시 이제 미끼 꼽는 자리, 미끼를 꼽아야 되니까 요렇게 거푸집 뼈대 힘살, 그거는 어, 결촉선을 해도 좋은데 아, 시간이 빠른 타이, 전선 타이로 한번 해볼게요. 이제 거푸집은 다 됐습니다. <laughs> 요래갖고 비닐만 이제 딱 감아보면 됐다. 여기에는 미끼, 미끼를 다슬기 다 들어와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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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자, 됐다. 이게 뭐냐면은 다슬기 포집통입니다. 야외에서 뭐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엉망입니다. 엉망. 철사로 이렇게 힘살을 만들고 어제 만들다가 <laughs> 실패를 해가지고 다 뜯어버리고 다시 비닐을 입혔는데, 다슬기가 여기 보시면은 요 다슬기 미끼들 꼽는 자리, 여기에다가 수박이나 참외 요런 거를 여기에 딱 꼽아 놓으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자, 요거는 그냥 요렇게 덮어, 덮어 놨습니다. 저들도 어, 생각을 여러 번 해가지고 요렇게 만들어 봤는데, 에, 왜냐하면은 미끼를 넣을 때 편해야 되니까 편해야 되니까 요렇게 딱 했고, 다슬기가 요리 기어와서 요쪽으로 들어갈 수 있고 요리도 들어갈 수 있고, 다슬기가 기어와서 요쪽으로 들어갈 수 있고 요리도 그냥 막 들어올 수 있고요. 고기도 들어옵니다. 고기도 들어오는데 고기도 들어왔다 나가도록 놔두고, 다슬기는 동작이 늦기 때문에 사람이 가도 빨리 도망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요 안에 들어온 다슬기는 다 잡을 수 있다. 그 다음에 요런 데로도 다슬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요렇게 다슬기 들어가는 구멍을 뚫어 줄 거예요. 일단은 우리가 생각을 여러 번 해가지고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과연 이것이 다슬기 포집통으로 정확한 기능을 할 것인지 한번 놔보고 결과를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은 작업을 마무리 할게요. 자, 두 군데 정도만, 양쪽으로 두 군데 정도만 일단 한번 뚫어 봤어요. 나중에 어, 효과를 보고 이 구멍을 더 내도 문제는 없거든요. 그리고 이쪽으로 다슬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이다. 우리가 생각을 해서 만든 다슬기 포집통입니다. 과연 이게 잘 잡히면은 최고죠, 최고. 그냥 잡아서 비우면 되니까. 자, 포집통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만들고 꿀참외, 요 꿀참외, 꿀, 꿀, 꿀 딱 적혀있죠. 꿀참외. 그래도 상표는 띄고, 아, 제가 여기서 사과를 하고 갈 부분이 있습니다. 최창일님께서 수박을 놓으면은 잘 잡힌다 해가지고 저들이 그 정답을 찾았거든요. 근데 제가 무식해가지고 기억력이 안 좋아서 최창일님을 최창열님으로 잘못 이름을 불러드렸습니다. 최창일님 죄송합니다. 자, 요거는 김경진님께서 참외를 놓으면은 굿이랍니다. 그 다음에 오늘은 참외로 요 포집통에 미끼로 넣어서 다슬기를 잡아보고, 그 다음에는 포항에 사시는 와이에스 밖에서 <laughs> 제발 그 어? 때려치아뛰고 미끼 좀 바꿔삐라, 삼겹살 비계로 바꿔라. 그래서 다음에는 와이에스 박님이 알려주신 삼겹살 비계하고 참외나 수박하고 딱 비교할 겁니다. 털미시 비교해서 내가 영상을 딱 올려드릴 겁니다. 자, 오늘은 김경진님께서 말씀하신 참외로 한번 딱 잡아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자, 네 군데니까 참외를 네 동각 냈습니다. 내서, 자, 여기에는 요렇게 물에 떠다니지 않게끔 미끼를 꼽습니다. 자, 요것도 안에 넣어준다. 요렇게 참외를 넣어서 딱 한번 놔보겠습니다. 이거는 쇠로 만들었기 때문에, 철사로 <laughs> 만들었기 때문에 물에 안 떠요. 딱 놨지 않습니까? 자, 이야, 과연 이것이 다슬기가 요 안에 딱 잡히면은 끝내주겠죠. 자, 한번 그러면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구상해서 만든 다슬기 포집통, 이렇게 나눴습니다. 이것은 저들이 한 삼 일 있다 건질 생각이거든요. 어, 다슬기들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삼 일 동안 관찰을 해서 찍어서 삼 일 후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꼭 이 결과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